자, 사십일, 이 번에 해당하는 내용 어, 가보도록 할게. 자, 일단 이 글은 곤충 섭취를 자, 이 글쓴이는 이제 권장해 보려고 하는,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어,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어, 합니다. 자, in 가로 열고 자, 이 부분에서 닫아. 자, 또 that 다시 열고 닫아서 수식이죠. 자, 한 사회에서. 근데 어떠한 사회냐면 여기 관계대명사로 나왔고 자, 거부하는 사회라고 얘기를 해. 자, 뭐를? 자, 곤충의 consumption. 자, 섭취, 먹는 거지. 곤충 먹는 것을 거부하는 한 사회에서 그 안에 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어는 뒤로 가 있지. 몇몇의 개개인들이 있다라는 거야. 자, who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입니다. 자, 뭐 하는 어떠한 개개인들이냐면 overcome, 극복하는 개인들이 있어. 이러한 rejection, 어, 거부를. 곤충 안 먹어 하는 것을 이제 극복해버려. 자, 그지? 자, 일단 여기 가로는 여기서 닫고. 그러나 대부분은 자, 지속할 겁니다. 이러한 태도를. 자, 이러한 태도는 뭐냐? 곤충 섭취를 반대하는 이런 태도를 어, 지속을 할 거라는 거야. 자, 물론 개개인별로 먹는 사람도 있는데 보통은 거부할 거라는 거지. 자, 다음 문장 it 가짜 주어로 나왔고요. 자, to 열고 마지막 닫습니다. 자, 진주어로 나왔어. 자, may be very difficult. 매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자, 뭐 하는 것이? 설득시키는 것이. 자, 전체 사회에게 자, that부터 끝까지인데 자, 여기는 접속사 that으로 나왔습니다. 자, 곤충이 완전히 suitable. 자, 적합해. 자, 섭취하기에 완전히 적합해 라고 전체 사회에 설득하는 것은 매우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지금 일 번과 이 번 문장이 조금 이제 정리가 되어지는데 곤충 섭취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 설득하는 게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부정적인 인식에 대한 극복 사례가 있다는 거야. 자, 아까는 곤충이었는데 다른 음식의 경우에 이런 인식을 극복한 게 있대. 자, 볼게. 자, 그러나 there are example. 자, 예시들도 있습니다. 자, 어떠한 예시냐? 자, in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 어, 수식합니다. 자, in which는 자, 마치 관계 부사화 형태로 바꿔 볼 수가 있는데 자, 특징적으로 보면 선행사가 있고요. 뒤에 문장 완전하게 나온다는 점 좀 이따 보일 겁니다. 한번 볼게. 어떠한 예시들이냐면 자, this reversal. 자, reverse이라는 표현이 뒤집어 엎은 거야. 역전이 되는 거지. 자, 이러한 역전이 근데 무엇에 대한 역전이냐? Of attitude about certain food. 특정 음식에 대한 태도.
의 역전이 이렇게가 내부적인 동사가 되겠죠. 자, 전체 사회에 발생한, 자, happen은 자동사라서 자, 수동태 자체가 불가한 동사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안 되는 거야. 자, 역전을 이루어낸 예시들이 있대. 자, 그 예시들이 이제 밑에 나오죠. 자, 몇몇 예시들인데, 자, 지난 백이십 년 European American 사회에서 있었던 몇몇의 예시들은 하고 땡땡 다음과 같습니다. 자, 어떤 인식이 바뀐 거냐? 자, 지금 몇 가지 사례 첫 번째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가 나오고, and를 기준으로 세 번째가 나와. 자, 그러면 첫 번째 예시 한번 볼게. 자, 고려한 것인데, 랍스터를 자, 럭셔리한 음식, 즉 고급 음식으로 여긴다는 거야. 자, 뭐 대신에 어, 자, 노예나 servant, 이제 하인이나 죄수들을 위한 음식 대신에 이제는 럭셔리한 음식으로 고려한 것. 실제 있었던 사례죠. 자, 또 두 번째. 자, 스시를, 그러니까 회 같은 겁니다. 안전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고려하는 것. 과거에는 안 그랬다는 거지. 자, 그리고 세 번째. 피자를 자, not just the food for rural. Rural이라는 표현은 시골의 가난한 사람들. 시실리는 지역입니다. 이탈리아에 있는. 이탈리아의 시골 가난한 사람을 음식이 아니라고, not just니까 아니라고 고려하는 것이 이 인식의 변화한 사례야. 자, 그리고는 글이 이제 다시는 또 다른 걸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 자, 곤충 섭취에 대한 부정적 인식. 그래도 여전히 곤충에 대해서는 어렵다는 얘기를 또 이어서 할 겁니다. 자, 오 번, 육 번 글 볼게. 자, in 가로 크게 열어보고, 자, 여기서 닫아볼게. 자, 라틴 아메리카 국가인데, 자, 이 국가는 어떤 국가냐? 자, 이건 관계 부사고, 자, 계속적 용법으로 나온 거라서 해석은 그리고 여기에서라고 하면 돼. 자, 그리고 여기에서는 아, 곤충이 벌써 이미 소비되고 있다라는 거야. 이 국가에서는. 자, 근데 여기서 약간 반전이 있지. A portion of the population. 인구의 일부는, 일부야 이게. 자, 싫어한다는 거야. 이러한 섭취를. 자, 그리고 associate 두 번째 동사. 자, 그리고 얘는 숙어죠. associate A with B. A와 B를 연관시키다. 자, 이 곤충 섭취를 뭐랑 연관시키냐면 가난 혹은 빈곤과 연관시킨다는 거지. 자, 먹는 실제로 이제 먹는다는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전히 인식은 안 좋다는 거야. 이 국가 안에서. 자, 또 볼게. 자, there are also example. 또 예시들이 있는데, 자, 사람들의 예시입니다. 자, 근데 어떠한 아, 예시냐면, 자, who 가로 열고, 자, 그리고 어, 자, 이 부분에서 닫아서 수식 한번 해볼게요. 자, have had입니다. 자, 그럼 현재 완료로 썼어. 쭉 가져왔던 사람들인 겁니다. 이러한 습관을.
근데 뭐 하는 습관이냐? 그것들을 섭취하는 습관을 쭉 가져왔는데 근데 결국에는 뭐 해버려? 포기해버린 그 습관을 무엇 때문에? 부끄러움 때문에. 자, 얘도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인식이 안 좋다는 것. 그러니까 부끄럽다라고 이제 인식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버려버린 사례도 있다는 거야. 자, 그리고 because they do not want. 또 그 사람들이 원하질 않기 때문에. 자, 그리고 categorize는 분류하다라는 뜻인데, 자, 지금 이거 보시면 be, 자, 피피 형태, 수동태로 지금 쓴 거죠. 수동태. 내부적인 동사인 거고. 자, 분류되기를 원치 않아. 무엇으로? 좀 부정적이고 uncivilized. 자, 이 표현은 미개하다. 그러니까 civilization이라는 표현이 문명화되다라는 표현인데 un이 붙은 거니까 자, 미개하다라고 분류되는 거 싫다라는 거야. 자, 그럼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도 뭐였어? 자, 먹기는 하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거야. 혹은 어, 미개한 사람들이 먹는 거야 라는 인식 때문에 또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야. 자, 이제 여기서 선생님이 글을 시작을 할 때 이 글쓴이는 곤충 섭취를 권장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자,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뭔 얘기를 했냐면 이게 어렵다는 거야. 아, 이거 부정적인 인식이 있어. 자, 물론 극복한 사례도 있지. 하지만 어려워. 요 얘기를 한 거야. 알겠지? 그리고는 이제 이 사람의 주제가 나옵니다. 주장이. 자, 뭐라고 얘기하냐? 그 인식을 극복하는 방법이 있는데 요걸 제안을 하고 있어. 자, 한번 볼게. 자, according to the Esther Katz. 자, 가로 열고 닫습니다. Anthropologist라는 표현은 인류학자인데 이 사람의 직업으로 보면 되겠죠. 자, 인류학자인 Esther Katz에 따르면 자, 만약에 이게 이제 제안 방법이야. 자, 곤충의 섭취가 자, 근데 무엇으로서의 곤충 섭취냐? A food luxury. 아, 음식 뭔가 사치 혹은 뭐 호사 로서의 곤충 섭취라는 거지. 이를테면 굉장히 고급 호텔이나 레스토랑에서 셰프가 엄청 맛있는 소스랑 어, 막 예술 작품처럼 이거를 이제 소비하는 문화가 생긴다면 뭐 이렇다는 거지. 이것이 자, is to be promoted. 자, 지금 이제 이거는 be to 용법으로 나왔는데 자, 가정의 의미로 뭐뭐 한다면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동사하고 to 나왔고 뒤에 이제 또 수동형으로 나왔어. 자, 홍보된다면 자, 사치 음식, 뭔가 호사로운 음식으로서의 곤충 섭취가 홍보가 된다면 이런 표현. 자, 그리고 동사하고 주어는 여기 있죠. More chances. 자, 더 많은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자, 뭐 할 가능성이겠어? that 열고 닫아 가지고 이거 동격으로 나온 that입니다. 자, 어떤 가능성인지 보자. 자, 몇몇의 개개인들이 자, who 열고 닫아서 수식이야. 자, 이러한 습관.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습관은 뭐냐? 곤충 먹는 습관이야. 곤충 오케이 하는 이러한 습관을 do not present. 자, 가지지 않은 사람들이, 안 먹던 사람들인 거지. 자, 극복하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야. 이 아이디어를. 자, 근데 자, under which they were educated. 요거는 이제 가로 열고 닫아서 수식인데 뭐 어렵게 볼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보면 돼. 자, 잘 보시면 이거 수동태입니다. 자, be 피피. 자, 그들이 교육받았던 그 아이디어. 곤충 섭취 가난한 거야. 곤충 섭취 좋지 않아 라고 교육받았던 이런 아이디어를 극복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어, 됩니까? 자, 일단 요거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조합으로 어, 나왔는데 어, 문법적으로 관계 부사랑도 바꿔볼 수 있고 뭐 where로도 여기서는 가능합니다. 두 개가 같이 이제 빠져주면서 자, 그들이 교육받았던 에, 아이디어를 음식 곤충 섭취 나빠라는 것을 극복할 수가 있다. 즉 바꿔 말하면 곤충 먹을 수가 있겠다 하는 거야. 자, 다음 문장. 자, 그리고 이것은 또한 도울 수 있습니다. 자, revalue. 자, value는 평가하다라는 뜻이었는데 re가 붙으면서 재평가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야. 곤충 섭취를. 자, 근데 누구에 의해서? Those people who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 자, 그것들을 벌써 먹는 사람들에 의해서도 재평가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 곤충 먹을 때 숨어서 먹고 막 눈치 보면서 먹어야 되는데, 어, 이거 부자들이 먹는단 말이야? 하면서 당당하게 어, 호주머니 손 놓고 두 개씩 세 개씩 때려 먹을 수가 있다. 아, 농담입니다. 자, 요런 내용의 글이었어. 자, 지금 이제 이 글은 곤충 섭취를 권장을 하려고 하는 어, 최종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서 중간중간에 단락을 좀 나누고 있지. 아, 이거 부정적 인식 있어. 어, 근데 극복한 사례가 있는데, 아, 여전히 어렵기는 해. 자, 그럼 내가 제안할게. 그렇게 이제 마지막까지 글이 연결이 됐습니다. 자, 복습 잘 하세요. 좀 길, 길이도 길고 좀 까다롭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어.